내가 표 구해놓은 게 있는데 같이 안 갈래?
가영아, 나 좀 보자. 쟤가 지금 나한테 데이트 신청한 거야? 가영아, 너 어떨 거야? 갈 거야? 한번 갔다 와봐. 너 지금까지 데이트 해본 적 한 번도 없잖아. 응? 가영이.
오늘 진짜 햇살이 너무 좋아서 책 읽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햇빛 진짜 잘 들어와요, 오늘. 다음에는 룸투어 영상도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. 제가 이렇게 방을 꾸며본 게 처음이라서 되게 정성 들여 꾸미기도 했고, 그래서 다음번에 제 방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얼마 전에 산 러그. <laughs> 자부심. 제 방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베이지 느낌이에요. 다음번에는 룸투어 영상 제대로 준비해보겠습니다. 이건 얼마 전에 선물 받은 책 커버인데 북커버. 이렇게 이름도 제작 주문할 수 있고요. 색깔도 진짜 여러 가지 있고 너무 예뻐서 다음번에도 주문해보려고요. 이거 사이즈가 좀 많이 커가지고 이렇게 좀 남는 것 같아서 다시 작은 걸로 주문을 했고, 이런 식으로 책갈피 없어도 표시를 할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 책은 사피엔스라는 책인데 진짜 신선하고 재밌는데 조금 제가 독서 지식이 좀 부족해가지고 <laughs> 읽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독서 노트를 쓰면서 공부하면서 읽을 거고요. 이렇게 쓰면서 읽으면은 훨씬 더 공부가 잘 되기는 하더라고요. 옛날 감성 뿜뿜하는 연필이랑 같이.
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. 알았어 무엇 하나요. 지난 미래 지난 밤에 묻어요. 살다 보면 다 그렇지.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마요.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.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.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노래방 골목길 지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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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목 등이 돌아서면 돌아 돌아 내가 찾던 그 노래방 쿵따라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다 딩동댕 그 노래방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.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. 그 사람이 보고 싶어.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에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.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그 노래방.
니 오늘 화장 잘 됐다.
그치?
응. 아씨, 키 차이 너무 심해서 내 얼굴 커 보여.
메뉴 다 나왔는데 친구 안 와서 못 먹고 있어요. 진짜 짜증나요. <laughs>
제사 제사. 나도 항상 10만 원 거야. 값이라도 좀 받아야지.
아니 진짜 삼각김밥 넣고 다니는 거 왜 이렇게 걸어 다니는 편의점이세요? 당연히 봉구비어 갈 거예요.
이수 크래프트 비어.
요즘 영상 재미 들려서 저희는 산차를 가고 있어요.
김일도야. 너네 1도 하나 박일도.
아니?
또 1도 뭐야? 여기 나왔어?
김일도인데?
여기 나왔어? 손.
어?
손 더 게스트인가 그거 아나?
몰라?
아, 뭐 무서운 거 그거?
유명해?
무서운 거. 봉구비어 갈까? 봉구비어 가는 거 아니었어?
봉구비야? 아, 가자, 봉구비어. <laughs> 마치 캔모아 같은 봉구비어 가자.
미안.
언제적 봉구비어?
귀엽네. 신사 봉구비어 귀엽네.
맥주 마시는 거 뭐 있어? 야, 나 봉구비어 너무 개오랜만이야.
진짜 오랜만에. 저쪽에 뭐 맛있는 거 있다 그랬는데 갑자기 안 달라고 돼서. 어? 가지마 뭐야 너 억울해요.
빨리 맥주 나왔으면 좋겠다.
시키지도 않았는데.
어?
아직 안 시켰는데.
아직 안 시켰어?
저기요.
봉구세요?
미안. 잘못 눌렀어. 네?
봉구세요?
공부해요.
저기요, 봉구세요?
맛있겠다.
아, 진짜 맛있겠다. 대주는 거 봐. <laughs> 센스쟁이네. 역시 감튀는 사워크림이랑 칠리지. 날씬하게 나와요. 다 나와? 전신? 너무 신난다.